レジェンドヒーローソードマン。
자, 일단은 지금까지 던전을 깼는데 이벤트가 따로 발생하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뭐 그 다음 던전도 일단은 깨보도록 하죠. 뭐 깨다 보면은 나오겠지. 자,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던전인데요. 여기도 뭐 빅보스가 아니고 일반 보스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깨도록 할게요. 오케이. 밤바라야. 가자, 가자. 오케이. 자, 그럼 매광 잡아보도록 하죠. 뭐 별거 없겠지. 자, 우리 버스터즈들. 근데 지금 공격할 때 보면은 총으로 쏘는 것보다 총으로 때리는 게 더 아파. 아, 그리고 아마도 버스터즈 전작에서도 그랬듯이 그 스킬이 지금은 별거 없는데 아마도 레벨이 올라가면은 스킬들이 더 추가가 돼서 뭐 기모구 총을 쏜다던가 이런 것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거는 뭐 레벨을 더 올려보도록 하죠. 아, 이제 이벤트 생기네. 음... 무슨 일이지, 지바냥? 고민이라도 있는 것인가? 딱히 고민하고 있는 것은 아니라구냥. 초코바를 냉장고에 넣은 채여서 말이다냥. 보물을 찾고 돌아간다면 초코바를 먹고 싶다구냥. 나도 소프트크림이 먹고 싶어주랑. 아니, 기다렸던 이벤트가 이렇게 평화로운 거라니. <laughs> 버스터즈 하우스라고 한다면 모험에 나서기 얼마 전에 급한 의뢰가 와서 그 둘이 출동해버렸었쥬? 그 둘? 분명 그랬었지냥. 둘 다 뛰어나가 버렸다구냥. 응? 곤란해하고 있는 사람을 구하고 있지지라. 엄청 훌륭하다고 쭈랑. 지금쯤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 걸까요? <laughs> 나를 부른 것인가? 냐냐, 이, 이 목소리는 누구야? 어? 잘 지내는 것 같구나, 지바냥. 부유냥이네. 부, 부유냥, 어째서 이곳에 있는 거냥? 조금 전에 의뢰를 달성했으니까 너희들을 도우려고 생각해서 말이지. 힘을 빌려주는 거냥? 엄청나게 기쁘다구냥.
ずる
그러고 보니 우사뿅은 함께가 아니었어 주랑.
てめえ。
부유냥, 나를 두고 가지 말라고 다니. 어, 우사뿅도 여기서 등장을 하는구나. 지바냥, 그들은 대체? 부유냥과 우사뿅이라구냥. 우리들의 동료라구냥. 부유냥이다. 잘 부탁한다.
やるだに。
나는 우사뿅이야. 잘 부탁해다니. 그럼 나는 해변을 산책하고 오겠다. 이곳에는 막 왔으니 말이다.
나는 조금 쉬고 싶다고 다니. 역시 쉬게 해줬으면 좋겠다고 다니. 이래저래 모두들 모였느냐. 모두 함께라면 시끌벅적할 거야 쭈렁. 근데 우사뿅까지는 이해가 가는데 부유냥은 왜 등장을 하는 거지? 원래 버스터즈 멤버였나요? 아니었던 것 같은데. <laughs> 뭐 아무튼 좋지 뭐. 지난번에 우사뿅 없다고 했는데 바로 등장을 하네 여기서. 이곳에서라면 버스터즈의 움직임이 잘 보이겠지? 흥, 모두들 저 녀석들을 용서라든가 말하는데 나는 솔직히 말해서 인정하지 않는다고. 아, 누군가 온다. 뭔가 분위기가 배신할 것 같은데? 어, 단도리. 언제까지 섬에서 나가지 않는 것인지 신경 쓰여서 와봤더니 삼보검이라고?
なんだよ。
뭐냐고. 그래서 우리들이 향한 던전에서 비보가 보이지 않았던 것이로군. <laughs> 대해적 빌리가 찾고 있던 것, 그것은 단순한 보물 따위가 아니다. 밤바라의 비보이다. 그래, 빌리의 부하였던 항해사의 일기에 그렇게 쓰여 있었지. <laughs> 오빠들 그 일기를 위해서 일부러 잡혀서 들어갔었잖아. 요괴월드의 끝에 있는 전설의 아바라시 감옥에 말이야. 뭐 할머니가 도와줘서 쉽게 나올 수 있었지만 말이지. 아, 일부러 잡혀간 거였어? 흠. 우리들 일가에 있어서는 전설의 감옥 따위는 호텔 대신이다. 하지만 빌리도 몰랐던 섬의 비밀이 있었던 듯하군. <laughs> 설마 저런 보잘것없는 녀석들이 그렇게나 중요한 비밀을 쥐고 있었을 줄은 과연 대해적 빌리도 생각하지는 못했겠군. 어때 형님? 또 녀석들의 태엽을 빼앗을까?
ああ。
음, 그렇군. 음, 그치만 전보다도 동료가 점점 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 틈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는걸. <laughs> 요약하자면 던전에 들어가게 하지 않는다면 되는 것이지? 나에게 생각이 있다. <laughs> 과연 형님? 우리들 일가의 전략 담당이로군. 모든 것은 준비가 되었다. 맡겨두거라. 음, 그럼 오빠의 생각으로 따라볼까나.
ああ。
그래, 가자. 지금 보니까 단도리가 거의 이 집안의 대장 같은 분위기죠? 장남이라 그런가? 이게 대체 뭘 꾸미고 있는 거야 또? 동굴에 들어가지 못하게 한다고? 드, 들어버렸어. 어쩌지? 하, 할아버지.
그리하여 나의 손주가 서둘러서 상담을 온 것이로다이. 녀석들, 삼보검을 눈치챈 것인가? 게다가 뭔가 좋지 않은 일을 꾸미고 있는 듯하구나. 큰일이야, 주장님.
なんだべさ。
무엇이? 던전의 요괴들이 마을에 들이닥쳐왔어. 어, 뭐라고? 마을의 전사가 응전을 하고 있지만 솔직히 수가 너무 많다고. 어이, 당장 구하러 가지 않으면. 그렇다냥, 도울게냥. 보검 따위는 미루자구냥. 보검 따위는 미룬다. 기다려. 이것은 도둑 일가의 짓이다. 성우, 무슨 뜻이냐? 이것이 녀석들이 말했던 던전으로 들어가게 하지 않는 방법이다. 던전의 요괴를 밖으로 내보내다니 달리 할 수 있는 녀석은 없다. 지금 마을로 간다면 녀석들 태엽을 노리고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그것도 요전에 힘이 빠지는 연기도 있다고요, 위수. 하지만 돕지 않을 수는. 보검은 악을 물리친다. 그 약체화의 공격도 막아줄 것이다. 위수, 그럼 도둑 일가의 공격에 대항할 수 있는 걸지도. 우리들의 마을은 우리들이 지키겠다이. 너희들은 오히려 보검을 손에 넣는 것을 우선해야 한다이. 그렇다. 가거라, 집안야. 우쭐족의 마을은 나와 우사뿅, 남은 모두와 함께 어떻게든 하겠다.
そうだに。
그렇다고 다니. 우리들을 믿고 가라고 다니. 모두들.
오케이.
좋다. 급한 마음은 있겠다만 이곳은 냉정해져라. 우선 집안양들은 보검을 찾아라. 남은 우리들은 마을을 구하러 가자.
やるにゃん。
알겠다구냥. 모두를 위해서 서두를게냥.
ずら。
그래주랑.
やるずら。
힘낼게 주렁. 예이. 자, 그럼 우리는 뭐 보검을 찾으러 가죠. 오케이. 자, 그럼 이번 장의 마지막 던전이 또 되겠네요. 자, 이번에도 아마도 빅보스가 등장을 할 건데, 어, 뭐야. 다이아 뽑기 해골이 여기서 등장을 하네요. 근데 다이아 뽑기 해골은 예전에도 등장했던 요괴잖아. 재탕이야? <laughs> 보통은 여태까지는 각 장의 마지막 빅보스는 그래도 새로운 요괴들이 등장을 했는데, 다이아 뽑기 해골은 예전에도 등장했던 요괴잖아요. 역시 재탕 의혹이 있어요. 그쵸? <laughs> 오케이, 자, 그럼 가보도록 하죠. 그래도 다이아 뽑기 해골이라고 하면 뽑기 해골들 중에서는 가장 센 녀석이죠? 맞나?
앞으로도 이렇게 계속 재탕하면 안 되는데. 새로운 요괴들이 나와야 그나마 좀 재밌게 플레이를 하지. 오케이. 아, 자, 그래도 그 이전까지 이벤트가 없다고 제가 징징거렸는데 갑자기 이벤트가 엄청나게 많아졌어. 대사가. 그쵸? 갑자기 확 나와. <laughs> 없다가 몰아서 나오는 것 같아. 오. 자, 근데 지금 다이아 뽑기 해골이 던전 안에서 등장을 했네요. 설마 뽑기 해골 작은 게 나오는 건 아니겠지? 어, 잠깐, 여기 학교 옥상이잖아. 그쵸? <laughs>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갑자기 우리 학교 옥상으로 왔어. 이것도 역시 재탕이야? <laughs> 그쵸? 그 지난번에 우리가 삼두구렁이 한번 싸웠을 때도 갑자기 던전에서 학교 운동장이 나왔잖아요. 아, 이거 역시 좀 수상해. 근데 안 보여, 안 보여. 잠깐, 잠깐, 잠깐. 안 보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가슴에 있는 딱지를 떼야 되는 것 같았는데 어떻게 떼지? 저거 핀을 꽂을 수 있나? 핀 꼽는 게 없는데? 아, 근데 안 보여. 아, 이러다 그냥 잡겠다. 잠깐, 잠깐, 잠깐. 자, 일단 총으로 쏘고요. 아, 잡아버렸다. <laughs> 필살기 쓰기도 전에 잡아버렸네. 오케이. 아, 지난번에 아이템 좀 모으고 백기공주가 파티에 들어왔더니 갑자기 그 버스터즈 레벨도 지금 이십 몇인가 그렇거든요. 이십칠인가? 갑자기 너무 올라갖고선 스토리 깨는데 너무 시시해졌을 것도 같아요. 뭐 그래도 빨리빨리 깨니까 좋지 뭐. 아, 용기의 보검을 손에 넣었다. 오케이. 오, 지혜의 태엽을 손에 넣었다. 아, 이런 식으로 보검 세 개를 모아야 되는 것 같네요. 보검. 약속대로 보검을 찾아왔다 그냥. 그래, 이걸로 우쭈족을 구하러 가자. 치, 이 정도로 빨리 마을이 지켜질 줄은 너희들의 힘을 얕보고 있던 것 같군. 아, 너희들은 <laughs> 태엽을 건네받도록 하지. 이, 이 연기는 큰일이다. 야, 용기의 보검이 빛나고 있다냥.
음?
연기가 약해졌다. 보검이 악을 물리쳤다.
何？
뭐지? 보검의 그런 힘이? 상관없어 형님. 힘으로 빼앗자고.
모두들 이쪽이야. 어, 눈보라짱. 괜찮은가, 집안양? 후, 늦지 않았다고 다니. 마을은 구했어 다니. 제기, 술을 늘리다니. 일단 돌아간다. 에? 형, 형님. 또 만나자, 버스터즈. 어, 도망쳤다. 쫓을까? 아니, 힘이 아직 들어가지 않는다. 지금은 캠프장으로 돌아가자. 제기. 오호, 일단은 뭐 물리친 건 아닌데 <laughs> 일단은 돌아갔네요. 모두가 와줘서 살았다구냥. 그래, 보검도 찾아와서 다행이로구나. 그치만 아직 완전히는 연기가 없어지지는 않았네요, 위수. 음, 보검도 한 개로는 아직 맞설 수가 없는 것 같구나. 다니, 이번에는 모두들 서둘러서 달려왔으니 다행이었지만 다니. 하지만 보검이 세 개가 모인다면. 그렇다. 반대로 말하자면 우리들은 아직 더 강해질 수 있다는 뜻이지. 절대로 손에 넣자고. 삼보검을. 삼보검. <laughs> 저기... 야, 뭐냥? 미안해. 나 버스터즈에 대한 것을 의심하고 있었어. 하지만 마을을 구해줬다고. 나 따위는 뒤에 숨어서 덜덜 떨고 있을 뿐이었는데. 겁쟁이라니깐. 버스터즈가 강한 것은 모두 함께 힘을 합쳤기 때문이다. 한 명 한 명은 약하더라도 힘을 합친다면 최강의 약골군단이지. 그러니까 너도 모두와 힘을 합친다면 강해질 수 있을 것이다. 고, 고마워. 알겠어. 에헤헤헤. <laughs> 부유냥 고맙다냥. 아니 아니, 그것을 나에게 가르쳐준 것은 모두들이잖아. 나도 앞으로는 정식으로 버스터즈로서 힘을 빌려줄게. 나도 다니. 어, 설마 그럼 친구 되는 거야 얘네들? 좋다. 하지만 녀석들도 또다시 언제 습격해올지 모른다. 어서 남은 보검을 찾아내자. 버스터즈 고고고. 예. 오, 친구가 되는데?
前の友達出てきたぜ。
너의 친구 나왔다고? <laughs> 오케이. 지난번에 우사뿅 친구 안 된다고 징징거렸는데 얘도 이제 친구가 되겠네. 아, 레전드 요괴 해방할 때 부유냥이 필요하구나. 오케이. 그렇지, 우사뿅.
うさぴょん、宇宙人ではなく妖怪だに。
우사뿅 외계인이 아니고 요괴라고. <laughs> 오케이. 우사뿅 그러면은 다음부터 버스터즈에 넣을 수 있겠네요. 오케이.